안녕, 토이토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주신 이땡광님 5만원어치 대량도 랜덤박스고요. 대량도 랜덤박스는 정말 오랜만에 찍는데 저번 주에 주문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5만원어치 대량도 랜덤박스를 한 6개? 한 7개 정도 판매한 것 같고 <laughs> 그러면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 랩핑지는 2세트 넣어드리고 있어요. 대량도 랜덤박스는 이거 젤리까미 랩핑지 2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로는 이거는 어린이날 매미 대떡메모지 한 권, 아, 2권. <laughs> 그 다음으로 박스가 엄청 큰 거여가지고 한국 매미 2권, 이거 벚꽃 매미 2권, 그리고 이거 집순이 모찌 떡메모지 2권, 이거는 다이어리 매미 떡메모지 2권, Happy Birthday 매미 떡메모지 2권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디테도 한 통 넣어드렸고 인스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으로 인스로는 이거는 젤리매미 인스 5세트, 그리고 이거는 피크닉 매미 인스도 5세트 해서 들어가게 되고, 도무송으로는 이거 메로피카나 4세트씩 넣어드렸어요. 5세트 하려니까 세트가 중복이 많아가지고 여러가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4세트 넣어드렸고, 이거는 망고맛, 포도맛, 복숭아, 사과, 그리고 수수로는 여거 수수랑 여거 수수해서 본인이 출처까지 해서 대량으로 넣어드렸고, 이거를 이렇게 세워줄게요. <laughs> 안 세워지는데 이렇게 세워주고, 그 다음은 여기 줄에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는 메모리 해가지고 편의점 알바생 메모리 3세트, 군인 메모리 3세트, 아이고. <laughs> 그 다음으로 이거는 축구선수 수수 5세트, 야구, 그리고 농구도 5세트, 그리고 B로는 이거 숟가락나라 B랑 포테이토 B까지 해서 이렇게 5세트씩 구성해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를 씌워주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왔고, 그 다음 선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맥킨팝 도무송이고, 이번에 신상대도 한번 써보시라고 중복 있게 2세트씩 선물로 넣어드렸고, 이거 매감자, 매북칩 2세트씩 선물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거감사 여거 선물 2구 연결도무송 1세트, 여거 연결도무송 1세트 해서 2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메크닉도 2세트씩 해서 여거 청포도, 파인애플, 사과맛 해가지고 이렇게 메크닉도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디테도 선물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까지가 해서 5만원어치 대량으로 랜덤박스고, 그 다음 먹거리로는 봉투에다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 얼초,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거는 아폴로다. 그리고 미니쭈 3개도 해서 이렇게 여러가지 맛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착하니, 피자타임, 라볶이까지 해서 먹을 것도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5만원어치 대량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